마음이 무너지는 날이 있습니다. 기도조차 나오지 않고 그저 조용히 눈물만 흐르는 밤. 그런 순간에도 예수님은 결코 당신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. 시편 사십육 편 일 절. 숨을 곳이 필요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숨겨주시는 분입니다. 우리가 도망치는 곳이 아닌 쉬어갈 수 있는 곳이 되십니다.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마가복음 사 장 삼십구 절. 세상이 흔들려도 예수님의 음성 한마디면 내 안의 폭풍도 잠잠해집니다. 두려워 말라 내니라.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절. 어둠 속에서 주님이 다가오십니다. 그리고 말씀하십니다. 두려워하지 마. 나야. 그분의 존재만으로도 마음이 놓입니다. 예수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늘 안아주시려 기다리십니다. 그분의 품 안에서는 흔들리지 않아도 됩니다. 그저 머물기만 해도 됩니다.